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생공TV 김세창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. 주식 기준을 만들면 주식이 쉬워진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할 건데요. 이번 주에 이제 시간의 상한가를 간 종목을 어, 공유하고, 그리고 시간의 상한가를 간 다음 날에 음봉이 어, 양봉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게 기준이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제 오늘 큰 상승을 보였던 그 시간의 상한가를 갔던 종목 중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입니다. 쇼박스, 어, 발음이 이상하네요. 쇼박스 어, 차트 분석을 하는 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어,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이 이제 구월 사 주차인데요. 그 구월 사 주차에는 어, 명절도 껴있었고, 그리고 구월 삼 주차 시간의 상한가 종목을 공유를 안 해서 어, 구월 삼 주차 그 요일별 시간의 상한가 종목 공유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사 주차에는 또 이제 시간의 상한가를 안 가, 오늘 같은 경우는 시간의 상한가를 간 종목들이 어, 보이질 않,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구월 삼 주차 요일별 시간 상한가 종목을 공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월요일 구월 십삼일에 시간의 상한가를 간 종목입니다. 호전실업, 어, 젬백스링크, 어, 정상 제이엘에스, 하이텍팜. 음, 그리고 화요일날 구월 십사일이죠. 어, 라이트론, 솔본, 그리고 수요일날 구월 십오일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, 디딤, 이지스 레지던스 리치. 어휴, 이름이 참 기네요. 예. 그리고 목요일 구월 십육일입니다. 에이팩트, 패션 플랫폼, 에스씨아이 평가정보. 그리고 금요일 구월 십칠일 날, 어, 시간의 상한가 간 종목입니다. 피에스텍, 바이오톡스텍. 음. 어, 요렇게 이제 시간의 상한가, 그 저번 주죠. 저번 주에 시간의 상한가를 간 종목이고요. 어, 오늘은 그 이 종목들 중에 눈에 띄는 종목이 아니라, 음, 어제 오늘 큰 상승을 보인 종목이 있습니다. 그게 바로, 어, 쇼박스라는 종목입니다. 쇼박스라는 종목이고, 그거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좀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종목은 이제 쇼박스라는 종목인데요. 이게 오징어 게임이라는 그 넷플릭스 드라마가 이제 흥행을 좀 하면서, 어, 좀 큰 상승을 보이는 그런 종목입니다. 그리고 이제 시간의 상한가를 갔던 날은 팔월 십이일 날 시간의 상한가를 갔고, 그리고 팔월 십삼일 날 금요일이죠. 그때 이제 장대 음봉을 만들면서, 어, 눌려줬던, 그러니까는, 어, 지난 과거의 일이긴 하지만, 어, 현재 시점에서는 매물 소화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봉이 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얘기를 했던 게, 요 봉에 하단과 상단 요게 기준으로 해서 매수를 하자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그 다음날 음봉 떨어지는 날, 어, 일 차 매수를 했습니다. 일 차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더 밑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왔을 때, 올라왔을 때 이 차 매수를 하-, 한 그런 종목이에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크게 다, 다 먹지 못했습니다. <laughs> 저도 이제 다 한번 눌려줄 거라, 갭이 너무 크게 떠서 한번 눌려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갭을 뜨고 띄우고 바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아무튼 지금 요 십삼 일 날 만들었던 음봉 있죠? 음봉을, 어, 갭으로 완전히 이제 뚫어주는, 완전히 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보-, 보여주고 그 상단을 살짝 터치를 할 뻔 하다가, 어, 어, 상승으로 마감을 한 다음에 오늘, 오늘도 이십일 퍼센트라는 큰 상승을 보이면서, 어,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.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제가 보기에는 에이스토리라 그래서, 어, 킹덤이라는 그, 어, 넷플릭스 드라마가 이 크게 이제 상, 그, 어, 흥행을 하면서 큰 상승을 보였던 종목이 있거든요. 어, 그 종목을 한번 다 잠깐 보면서 앞으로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시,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에이스토리라는 종목인데요. 지금 제가 봤을 때 그 쇼박스라는 종목의 위치가 이 정도, 이 정도일 거라고 보입니다. 지금 요 정도. 어, 굉장히 저점이라고 생각이 되는 그 상황이고요. 그 킹덤이라는 그 종목 같은 경우도, 어, 시즌 투가 이제 나온다라는 기대감, 그리고, 어, 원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투도 성공을 할 거다라는 기대, 기대감으로 굉장히 크게 이제 상승을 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에이스토리도, 어, 오천 원, 어, 오천 원 정도 상회하던 그런 종목이, 어, 최고점까지는 오만, 오만 사천 원까지 갔어요. 오만 사천 원. 어마어마하죠. 어, 열 배입니다. 천 퍼센트. 천 퍼센트를 올라간 그런 종목이에요. 어, 쇼박스나 버킷스튜디오라는 종목도, 어, 연상을 갔습니다. 어제 오늘. 어, 상한가를 두 번을 갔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. 지금 매집이라는 기-, 기간이 굉장히 길게, 어, 매집이라는 기간이 길어졌습니다. 아무리 못해도 거의 한, 어, 일 년 반에서 이 년, 이 년 넘게 그렇게 매집이, 어, 된 상태라고 저는 보이고요. 그리고 이제 요번에 상승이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큰 상승이 남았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바로 한 번에 상승을 하는 건 아니고요. 음, 한번 눌려줌이 있을 거다. 눌림이 있을 때 공략을 다시 한번 해-, 하자. 어, 버킷스튜디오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, 어, 저희 제가 얘기, 말씀을 드렸던 그 종목 쇼박스, 쇼박스라는 종목도 눌림이 나올 때 한번, 어, 한번 접근을 하자. 제 개인적으로는 많이 떨어지면은 뭐 오천사백 원까지도 한번 눌려주는 그런 모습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짧게는, 짧게는 한 육천 원 선? 육천 원 선까지는 한번 눌려줬다가 다시 한번 이제, 어, 파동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은 그 상승 앞에 이제 상한가랑 이제 이 구간이 상승 일 파로 보이고, 그리고 지금 이 파 구간입니다. 이 파구는 초가의 초입이라고 생각밖에 안 들어요. 쇼박스 같은 경우는. 어, 버킷스튜디오도 마찬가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눌려줄 때, 어, 좀 타이밍을 잡아가지고 매수를 하면, 어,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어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 엘리어트 파동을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, 만약에 요 앞에 나왔던 요, 요 상승이, 어, 일 파라고 한다고 하면 요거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와야 돼요. 음, 더 큰 상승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지금은 끝난 게 아니다. 앞으로 한 아무리 못해도 두 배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, 어, 그런 여력이 있다. 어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눌림이 나올 때, 어, 기회를 잡고, 어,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매수하셔도 뭐 저는 상관이 없다고 봐요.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서 눌려주게 되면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내려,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눌려줬, 눌려줬을 때, 조정이 좀 왔을 때 그때 매수하는 거를, 어, 권해드립니다. 음. 아무튼 어, 쇼박스 같은 경우는 그 시간의 상한가를 나왔던 종목 중에 좀 많이 큰 흐름을 보일 거라고 보이고요. 어, 시간의 상한가를 간 종목들 제가 공유할 때 그 종목들을 좀 보셨다면은 큰 상승이 나온 그런 종목들이 많이 보입니다. 어, 그래서 시간의 상한가를 간 종목들, 어, 너무 이제 배제하지 마시고, 어, 유심히 한번 보셔가지고 매수할 타이밍이 나오는 그런 종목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보는, 어, 그런, 어, 자세가 좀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. 그러기 전에는 전체적인 흐름을 볼 줄 아셔야겠죠. 무조건 시간의 상한가 나왔다고 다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. 어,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, 지금 여기가 이제 엘리어트 파동상, 아, 일 파 정도가 되겠구나. 사백오십 일 기준으로 처음 뚫어준 요 진행 과정은 상승의 일 파였구나. 조정 나오고 이번이 상승 이 파구나. 그러면은 일 파보단 더 길다, 더 크다 라고 하면은 조정이 왔을 때, 어, 매수를 한번 하자. 어, 그렇게, 어, 접근을, 어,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뭐 일단은 그 조정이 나올 때 한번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, 어, 말씀을 드릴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쇼박스라는 종목, 그리고 버킷스튜디오, 어, 아직 상승이 크게 더 남았다. 어, 이거는 좀 유심히 한번 보자. 눌림이 왔을 때 매수를 한번, 분할 매수를 한번 해보자. 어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, 그러니까 시간의 상한가 공유하는 건 어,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고요. 어, 제가 그 가끔 이렇게 어, 뭐 권유는 아니지만 어, 이야기 드리는 거, 차트 분석하는 거 좀 유심히 들, 들어보시고 어, 매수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